근데 다이어도 질 듯? 우리 조합이 상당히 하자가 있어서. 조합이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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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병신 조합이기 때문에 쉽지 않아. 3이나 CC 걸어줄 애도 없고, 퀸에 붙겠다. <laughs> 아, 퀸에 붙네, 이게.
신기한 물건들이 여기 다 있다네.
일단은 탱커 2명.
몸 좀 녹이시게나.
다들 명심해. 기본 규칙은 딱 하나야. 사고는 즉시 처리한다. 인다리는 위대한 지휘관이었지. 총 쏘는 법도 가르쳐줬는데. 칼바람 나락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
아이고, 이 포탑 쓰레기년. 봐봐, 존나 흔들어 제끼다가 뒤지죠? 스킬 쳐맞고 한 대도 못 때리고.
생성되었습니다.
일단 라이즈가 나보다 길거든? 깝치지 말고.
제국은 힘을, 나는
야, 이거 좆됐는데?
잘 맞는 파트너니까.
이거 후반 가면 지잖아.
솔직히 가방만 맞으면 뭐든 하겠다고. 얼마나 되지? 잊고 싶은 총으로 신나게 쏴버리면 돼.
아, 왜 건드려, 이 새끼야. 다이아라면서. 아니, 하이머 포탑 진짜 존나 쓸모없네. CS 돈 더 먹으라고 갖다 주는 것 같아.
난 승리가 있는 것.
잠깐만. 너무 나대는데. 결국 카타리나든 나든 둘 다 양념질을 해주는 상대가 필요한 건데
바로 내 힘의 원천.
이게 말이 안 됨. 시바나가 근데 용이 되면 좀 양념질 되긴 하는데 글쎄다. 퀸은 전혀 쓸모가 없는 게 아닌가. 퀸.
곧
이 과학의 달콤한 향기.
빨간색 유지.
<laughs> 시비르도 여기선 좀 쓸만하고. 직스는 그냥 미친 존재감, 존나 거슬려 죽여버리고 싶은 존재감이고. 문도도 씨 나중에 가면 못 막는데. 결국 문도는 내가 죽일 수 있는 놈이 아니거든요. 아까 다이아 카타리나 뒤졌죠. 결국 조합 차이라 의미 없어요. 칼바람에서 다이아 존나 부질없어. 그냥 소나 세라핀 이딴 거 하나 더 생기는 게 훨씬 나아, 우리 팀에. 그런 애 생기면은 어느 조합에 들어가도 도움이 되니까. 아이고, 딩가야 너도 뒤져라 그냥. <laughs> 포탑 이거 하루 종일 쳐맞네 이거. <laughs> 진짜 존나 쓸모없어. 고철 덩어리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, 이게 씨발. 와, 이게 씨발. 개새끼네 저거. 니한테 왜 그러냐고? 니라도 죽여야 될 거 아니야. 이게 딱 봐도 진 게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? 아, 이거 왜 내 가있을 때 이런 일이 나오는 거야?
적이 학살 중입니다.
그럼 내가 무쌍을 못 하잖아요. 이겨도 이긴 것 같지 않다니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쁘지 않아.
되었습니다.
수학이 존나 맛있었거든. 그걸로 나쁘지 않아. 눈은 어려! 눈은 어려! 옌병을 하세요.
우리 민족을 다스릴 거라고 착각하지.
일단 여기서 좋아. 딱 여기거든. 여기서 철각공 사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, 퀸 이쁘다 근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 왜 다 당하셨어요 또. 안 그래도 희망 없는데. 어우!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이거 점점 잣대는 기미가 보이거든요.
제압되었습니다.
까비.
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승전보 있는데.
적을
그래도 내가 만든 판. 결국 내가 만든 판. 결국 내가 만든 판이야.
좀 올려보실까?
아쉬워하지 마. 결국 내가 만든 판이었어.
날
이거 그리고 이제 6렙 찍어서 쉬바나가 조금씩 도움이 되기 시작했거든. 우리가 너무 약한 조합이라 초반에는. 근데 문제는 카이사가, 아, 이 새끼가 문제인데. AP로 안 간다고? 절정의 화살 뭐냐?
나쁘지 않아.
알았어?
AP로 가면은 우리 개빡셀 텐데 이걸 안 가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모든 손님이 목적지에서 살아남기 어렵.
죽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가세요. 네. 아으, 직스한테 heal pack도 내줘야 되는 상황이라니.
어떤 사람도 여왕이 될 수 있는
뭐냐 이거? 괴물? <laughs> 쳐 맞는 것 같지가 않네. 타워한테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간다픽만 찍지 마시고 들어가세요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뇌절을 처하시네. 아으, 씨발. 칠까요, GG? 아, 근데 3이나 재밌어서 일단 한 턴만 나자. 어? 히바나야, 어디 때려, 이 병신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, 문도한테 때리다가 돌진했다가도, 저기,
제압되었습니다.
어?
제압되었습니다.
얘 뭐냐, 근데?
<laughs> 자살 사미라. 아, W 쓸라 했는데, 씨. 나쁘지 않아. 징수 나왔어. 여기서 이제 중무. 얘가 지금 AD거든. 이렇게 AD고 이렇게 AP인데.
난 사막을 이겨낸 장미다.
사막을 이기는 장미다. 너는 어려. 너는 어려.
난 언제나 스타일이 살아있는.
이거 딸피 없으면 결국 난 못 들어가. poking은 너네가 해줘야지. 들어오는 것까지 안 해줄 거면 poking은 해줘야 돼. 하, 근데 저 문도 괴물은 어떻게 막지?
옆으로다가 앞장에 누가 어떻게 분명사를 잘랐지.
아니, 저 괴물 누가 막냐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응? 괴물 던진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.
멋져 골라버려.
더블 킬. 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 하이머딩거.
가치 없이 살 수 있는데 왜 가치 없이 살겠어?
카이사 잠수라고? 아, 이래서 이렇게 비벼진 거였냐?
인생 뭐 있어? 기회를 잡든가 놓치든가 둘 중 하나.
진짜네? 뭐야? 일단 라이즈 부여왕 왜 간지 모르겠고요. 하이머딩거 포탑 한 대만 맞아도 그거 까지는 걸로 아는데.
스릴 만점인데? 그냥 문신이라도 새겨야겠어.
뭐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? 야, 이거 왜 이기는 각이 보이지? 조합이 진짜 쌍병신이었는데, 우리 팀 조합은?
영 빨간색으로 물들어.
시칼 맞짱 뜨든가.
원래 태생이 원딜이면 탱커는 안 무서워해도 돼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.
이거 한 턴만 빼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유, 씨.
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니, 들어가주는 애 한 명이라도 있어봐. 내가 다 잡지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조합이 그냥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.
뭐 대충 예상하긴 했어, 이런 결말이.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와, 이 새끼 체젠 봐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난 분노가 정복을 위해 달리는 것.
아, 근데 카이사가 안 하는데도 이 정도로 밀린 거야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, 좋은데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<laughs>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역시 저 괴물은 못 막는 건가? <laughs> 때리다 죽었네. <laughs>
마무리.
때리다 죽었어. 레전드네, 그냥. 네.
내 손, 네 목숨은
아유, 내절을 하세요. 니가 10 다이아세요? 그러고도? 어우, 뭐야. <laughs> 미친놈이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더블 트리플 킬.
안 미안. 부모님이
다이아보다 3000배 낫다. 다이아 10대 쳐받고 뭐 하는 건지 모르겠다. 카타 들고.
내 마지막 여인은
너무나 되는데요?
전장의 지배자.
카이사 AD지. 이상하게 갔네, 템을.
어떤 사람은 여왕이 될 수 있는
<laughs> 까비. 하이머딩거 뒤지면 좀 재밌는데. 라이즈, 근데 궁을 뭐 이상하게. 라이즈도 정상 아니네.
물론 영성의 가치에 따라
억제기가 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으, 씨.
더블 킬.
카타가 이니시 열어주는 건 좋긴 한데.
마무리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자, 사건을 완료했군.
존나 뚜벅뚜벅 걸어가서 호응하기 존나 힘드네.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이거 근데 결국 지는 각이잖아. 우린 억제기까지 밀렸는데 상대는
아군이 당했습니다.
포탑이 다 살아있다고?
제압되었습니다.
억제기 포탑도 살아있으니까.
어, 제법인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세요, 카타님. 아니, 심파자를 가고 앉아 계셨네.
난
미친 거 아니야? 내셔까진 그렇다 치는데.
저기요.
네, 방송 중이고요.
그건 모르겠고, 씨발아.
네.
칼바람 중이시네요.
네.
디코하고 계신가요?
아니요? 저 혼자요.
아, 엄마 아빠는?
잠깐만요. 중요한 순간이거든요?
잠깐만이 아니라 어차피 다 죽였잖아요.
중요한 순간이라.
3이란가요?
네.
아, 그게 동각이 그게 맞나?
공각 맞는데요?
어, 맞네요. 아니, 엄마 아빠 어디 갔는데요?
펜타킬 했거든요? 와우! 엄마 아빠 엄마는 개중 같고 아빠는 산책 갔다고요. 아까 못 들으셨나?
들었다고요.
네.
그냥 불지를게요.
<laughs> 네, 생각해보니 제가 말을 안 했네요. 네.
지가 뜨거우면 나오겠다.
<laughs> 아니, 불 지르고 뜨거우면 나온다는 게 그게 사람이 할 말인가. 이거 나 죽어야 되나? 근데 죽으면 안 되겠지?
아, 나 좋다.
호우?
저기요.
설계도보다 작군.
저기 이거 뭐죠?
치킨 말씀하시는 건가요?
네.
네. 그거 드시면 돼요.
이거 뭔데요?
아빠랑 저 먹었고요. 엄마가 개중이라서 아빠가 사주신 거예요.
오늘 저녁이에요?
네네.
맛있어 보입니다. 아, 제가 소리 부족합니다! 이빨. 좀 먹을게요.
네.
아니, 그 3이라는 그 후피처럼 잘하지 않으면 하면 안 되거든요.
<laughs> 잘하는 건가요? 던지는 거 아니었나요?
사막과 나는
어? 이거 각인데?
이거지. 사미라 아무도 못 막아, 지금. 사미라 아무도 못 막아. 설치지 말란 말이야. 어?
하시라고요.
사미라 아무도 못 막는다니까, 지금. 왜 설치는 거야? 문도라고 설치는 거야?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적을
이거거든. 이런 그림이 나와야 이기는 거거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얘들아, 근데 나 피 없는데.
제압되었습니다.
이런 씨. 이거 조시 돼버렸을 수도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나 830골드인데, 현상금이? 이거 어쩌면 자시 돼버렸을 수도.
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더블 킬.
일단 템이 살 게 없네.
이마에서 태어난
아, 존나 느려.
이러다가 다 맞춰 죽으면 적당히 써지겠지?
역시 신발 없는 풀템은 너무 뚜벅인데? 딜은 좆되긴 해. 지금 방금 Q 한 대에 1000 뜨거든? 이거 이니시 좀 걸어봐. 쉬바나 오면 해야 돼, 근데 이거. 쉬바나 오면 해야 되는데.
적을
좆됐다. 끝났는데, 게임?
정글은 제 정글은 누가 보냐고?
아니, 쉬바나 오면 해야 된다니까!
저 튜브죠.
<laughs> 이거! 어우, 저치기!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니, 이거를 져야 돼?
자! 씨발 줘야지 그럼.
<laughs>